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힘들다. <laughs> 와, 분위기 장난 아니다. 제 옛날에 온 적이 있거든요. 거의 처음 생겼을 때 왔는데 그때는 진짜 그냥 딱 벽돌 건물이었어요. 바뀌었다 이렇게. 딱 그냥 벽돌 건물이었는데, 아니 입구에 홉이거든요. 저렇게 나 있는 거? 저거랑 막 연기도 나오고 물인가? 와, 가봅시다. 그래가지고 기다린 거 포함해도 한 30분 정도만에 왔네요, 역에서. 와, 진짜 넓다. 한번 들어와 보자. 네, 그래가지고 지금 트레비어에 이렇게 왔습니다. 요거 셀프 탭 방식인데 제가 이거 한 번도 써본 적이 없거든요. 나름 맥주 따르는 걸 좀 자신 있다 생각했는데 좀 처참하게 <laughs> 거품 반, 맥주 반을 따랐습니다. 사실 이래가지고 엄청 좋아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더 잘 따라주시는 분들이 따라주시면 좋겠으니까요. 근데 뭐 당연히 직접 따르는 맛이 있기 때문에 뭐 그것만으로도 그거 또 그런 재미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예. <laughs> 그래서 첫 번째로 시킨 요 맥주는 필스너고요. 좀 <laughs> 보통 이제 저처럼 맥주를 많이 즐기시는 분들은 공감할 거예요. 새로운 브루어리 온다, 새로운 펍에 온다 그러면 보통 가장 먼저 그 브루어리의 필스너를 시켜가지고 이 브루어리 좀 깔끔한 스타일은 얼마나 칠까 한번 알아보는 느낌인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싱그럽네. 홉향이 엄청 세진 않은데 꼴 보기 싫다. <laughs> 홉향이 엄청 세진 않은데 부드럽게 이 홉의 싱그러운 내음이 느껴집니다. 제가 좀 pour를 개떡같이 해가지고 탄산감이 좀 빠져나갔어. 그 덕인지 이 거품이 지금 보면 되게 풍성한 거의 크림 생맥주 거품이거든요. 그건 또 재밌는 것 같아요. 깔끔하고, 근데 일반적인 필스너에 비하면 쓴맛이 좀 약하긴 해요. 근데 아셔야 되는 것, <laughs> 제가 오는 길 보여드렸지만 여기 진짜 완전 촌 구석에 위치한 브루어리기도 하고, 울산이 아직 크래프트 맥주에 대해 익숙한 펍은 절대 아니에요. 예. 익숙한 도시는 절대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좀 더 대중적인 입맛으로 소비자들을 사로잡아야 되는 걸 고려하면 홉의 싱그러움은 어느 정도 살리면서도 맛은 대중적인 라거에 좀 더 가깝게, 하지만 그럼에도 all malt를 이용해서 막 대기업 라거들처럼 좀 튀는 맛, 그런 맛 없게 깔끔하게 잘 뽑아낸 쓴맛이 좀 절제된 필스너라고 저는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오케이, 이번에는 좀 잘 따랐죠? 그 트레비어의 대표 맥주인 hoppy 라거입니다. Hoppy 라거라고 하면 이제 라거인데 hoppy, 그러니까 홉이 강조된 라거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 이제 이 홉이라는 성분에서는 보통 어떤 향이 나냐, 일반적인 좀 유럽 홉에서는 허브, 풀, 약간 알싸한 향 이런 게 많이 느껴지고요. 미국 홉에서는 과일향 같은 게 많이 느껴집니다. 여러분들이 주로 에일 맥주에서 느끼는 그런 과일향은 대부분 이 홉에서 오는 거예요. 근데 이 트레비어 라거의 재밌는 점은 라거의 그런 깔끔함과 마시기 편안함을 유지하면서도 에일의 그런 싱그러운 과일향을 더했다는 거에 있는데요. 이 맥주 같은 경우는 나온 지 굉장히 오래됐고 여전히 트레비어의 대표 맥주 중 하나로 생각하시는 분도 많을 것 같아요. 저한테도 그렇게 생각되고 있고요. 이 맥주가 이제 국내 크래프트 맥주가 좀 많이 없던 4년쯤 전까지만 하더라도 정말 국내의 대표 맥주 중 하나였어요. 만약 어떤 분이 국내 맥주 중에 좀 괜찮은 거 추천해주세요 라고 하면 전 언제나 조금 쓴 거 싫어하시면 전 호피라고 추천드립니다 라고 할 정도로 저도 정말 좋아했던 맥주인데요. 아직까지 생산되고 있는 거 보니까 굉장히 반갑습니다. 그래서 이 맥주 쉽게 요약해드리자면 쓴맛은 없지만 에일 맥주의 과일향을 가지고 있는 라거 맥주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여전히 맛있다 진짜. 약간의 뭐 오렌지 정도로만 아주 부드럽게 이 홉향이 느껴지고 있고요. 맛은 가볍고 쓴맛이 전혀 없어가지고 굉장히 마시기 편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앞서 마신 필스너보다도 쓴맛이 적기 때문에 정말 벌컥벌컥 마실 수 있으면서 이 홉의 싱그러운 향은 느낄 수 있는 그런 맥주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원래는 이제 제가 원래 오늘 이번에 그 브루어리 투어를 다니면서 딱 맥주 3개만 먹을라 했는데, 아, 이것도 먹어야지 이것도 먹어야지 하다 결국 4개까지 먹게 되네요. 오늘 먹을 마지막 맥주는 바로 요 임페리얼 스타우트입니다. 임페리얼 스타우트 같은 경우는 스타우트, 그러니까 이제 기네스 같은 스타일인데 도수가 좀 더 높은 스타우트예요. 이제 기네스 같은 경우는 제 기억으로 한 4, 5도대 정도죠. 근데 이 맥주 같은 경우는 도수가 무려 8.5도. 근데 심지어 임페리얼 스타우트의 세상에서는 8.5도도 거의 최하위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도수 높은 맥주지만 그 중에서는 제일 낮게 최대한 대중적으로 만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외관 보시면 굉장히 진한 검은색을 띠고 있습니다. 이런 임페리얼 스타우트 같은 경우는 보통 진한 커피, 초콜릿 같은 향이나 좀 더 강해지면 탄내 같은 걸 지니고 있고요. 묵직한 바디감, 뭐 어느 정도의 단맛과 강렬한 쓴맛 등을 지니고 있는 맥주, 크래프트 맥주 중에서는 가장 마니악한 스타일 중 하나예요. 그 때문에 맥주를 아직 많이 안 드셔본 분들에게는 쉽게 추천드리지는 못하는 스타일이지만 어느 정도 이런 크래프트 맥주의 강한 맛에 익숙해지신 분들에게는 정말 최고의 스타일 중 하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역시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약간만, 이만큼 이제 2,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따라봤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쓴맛은 부드러우나 어느 정도 있고 마지막 약간 좀 우유 같은 그런 밀키한 맛이 느껴져가지고 어느 정도 밀크 초콜릿? 아니면 다크 초콜릿에 가까운 그런 달콤한 톤도 있고요. 그러면서 드라이, 그러니까 이제 깔끔하게 떨어져가지고 쉽게 그 다음 한 모금을 부르는 맥주인 것 같아요. 와, 맛있다. 잘한다 진짜. 자, 그래가지고 오늘 제가 이렇게 이제 트레비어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드려봤는데 굉장히 뭐랄까, 솔직히 큰 기대 없이 기차에서 내릴 때만 해도 아씨 먼데 가야 돼 이런 생각으로 왔어요. 근데 또 한번 가보자 이래가지고 왔는데 굉장히 만족스러운 시간 보냈습니다. 안주를 못 먹은 게 좀 아쉬운데 1인용 안주도 있어요. 이제 감자튀김 같은 1인용 안주도 있고 다양하게 갖춰져 있기 때문에 저처럼 이렇게 혼자 와서 먹기보다는 가족 아니면 친구들과 한번 와가지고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요즘 스타일의 트렌디한 브루어리는 아니지만 이 울산의 1세대 브루어리 중 하나죠. 한번 들려보실 만한 브루어리라고 생각합니다. 울산에서 일정은 일단 여기까지고요. 자, 이제 그러면 경주로 가봅시다.